안녕하세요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 보시면은 헬헤임 영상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, 오늘부터 해서 이 헬헤임 스피드라 그래서 이 랭킹을 보실 수도 있고, 이제 여기 깨면 이 보상을 받아서 이 보상은 이제 이 수정, 헬헤임 수정을 통해서 이 헬헤임 전리품 상점에 가서 전리품 상점 바꿔주는 애는요, 이 세이지의 방 헬헤임 스피드 이 사람한테 말을 걸어서 자기 전리품으로 이제 필요한 아이템을 바꾸시면 되는데, 뭐 이벤트라고 하기에는 솔직히 뭐 과금을 위한 이벤트인 것 같아요. 이거는 과금러들끼리의 자존심 싸움 약간 그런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꼭 순위 안에 안 들더라도 이벤트를 참여할 수 있는 게 이제 일반 난이도 한번 클리어하고 이 600초라는 게 10분이잖아요. 10분이면 충분히 깨고도 남아요. 하드 모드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하드 노멀 한 판씩 깨셔서 이 보상이라도 이 뭐 4000제니에 이거 2000개라도 꼭 챙겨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며칠 있으니까 요 며칠 동안 헬헤임 안 깨신 분들은 맨날 깨셔가지고 보상 얻으시면 되고, 저처럼 월화수목에 이렇게 헬헤임을 다 깨버린 사람들은 조금 그래도 이벤트를 위해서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거긴 하지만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뭐 이거 이벤트를 설명드리고 헬헤임을 같이 깨보는 걸 진행하려고 했는데, 그럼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은 요 헬헤임 스피드에 대한 설명 영상만 짧게 찍어서 올리도록 하고, 헬헤임 영상은 따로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